자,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중심, 그 다음 반지름이 루트 이인데 루트 이가 얼마냐라고 보면 이게 루트 이인 거지. 그러니까 요 원은 지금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자, 근데 이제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작은 구간만 그리라고 하니까 요만큼만 되는 거지. 요렇게. 자, 얘를 x축, y축 원점에 대칭한다. 얘를 y축 원점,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고, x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고, 원점 대칭하면 이렇게 돼서 똑같은 모양이 네 개가 나오게 되겠네. 그걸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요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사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자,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다른 색깔로 할까? 자, 이 원 전체에서 요거랑 요거를 빼버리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인데, 자, 얘가 루트 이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여기가 일, 일 루트 이 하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해보면 되는데 여기는 루트 이, 그 다음에 여기 일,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큰 원은 뭔데? 파이 r 제곱하면 이 파이고, 거기에서 부채꼴에서 얘는 뭐가 돼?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해도 되는데, 음, 그냥 파이 r제곱 곱하기 구십 도니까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에서 뭘 해? 요 삼각형을 빼야 되겠지. 지금 요 넓이 구하는 거니까 이 삼각형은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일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지금 이 부분이 뭔데? 요거지. 그런 게 몇 개 있어? 두 개지. 그럼 이걸 빼버리면 뭔데? 요 녹색 넓이가 나와. 그런 거 몇 개? 네 개 이렇게 되겠네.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분의 파이, 여기는 이 파이 마이너스 얘가 이분의 파이인데 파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가 파이 더하기 이니까 사 파이 더하기 팔 이렇게 나오겠지.